오늘 본문 말씀은 축제의 모습으로 시작이 됩니다. 유대인의 명절이 되었을 때 주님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게 됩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갈릴리 가나에 계셨던 주님께서 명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것입니다. 이 명절이 정확히 어떤 명절인지는 알려주고 있지 않아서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일 가능성도 있고 또 부림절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떤 절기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축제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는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올라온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절기가 되면은 팔레스타인 사람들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도 다 예루살렘으로 몰려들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저 예배만 드리고 돌아가겠습니까? 축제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또 음식입니다. 명절을 앞두고 시장에 나가보면은 떡집에서는 떡을 만드느라 정신이 없고 또 전집에서 전을 부치는 기름 냄새만 맡아도 행복해집니다. 그동안 장사가 안 되던 상인들도 이제 대목을 맞이해서 바쁘지만은 또 기분 좋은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때 예루살렘 거리의 모습을 우리가 다 상상해 낼 수는 없겠지만은 곳곳에서 음식 냄새도 나고 노랫소리도 들리고 또 축제이니만큼 모두가 들떠있고 흥겨운 모습, 떠들썩한 분위기였을 것입니다. 근데 축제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즐겁기만 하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즐거워할지 모르지만은 소외되어 있는 한 곳에서는 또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명절 때에도 복지시설에 계신 분들은 오히려 더 쓸쓸하고 외롭다고 합니다. 찾아올 가족들이 있고 반갑게 만날 사람들이 있어야 명절이 명절다운 것이지, 시설에 계신 분들은 쓸쓸하게 TV 보는 것밖에 할 것이 없습니다. 또 병원에 있는 환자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명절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명절을 보내느라 근무자가 적어져서 환자들은 더 힘들어하게 됩니다. 생사를 오고 가는 환자들에게 있어서 명절은 전혀 반갑지 않은 존재일 뿐입니다. 또한 쉬어야 되는 날에 쉬지도 못하고 근무를 서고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명절에도 절기를 지킬 수 없는 그런 사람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이 본문 말씀에서도 즐거운 축제 뒤에 감춰져 있는 이면을 보여줍니다. 2절 말씀에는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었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양문은 예루살렘 성의 북쪽에 위치해 있는 문입니다. 이 문을 통해서 아마도 제물로 사용되기 위한 그런 양들이 많이 들어갔었기 때문에, 혹은 이 문 주변에 제물을 팔고 사기 위한 그런 양 시장이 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이름 불려졌을 것이다 라고 추측합니다. 이 양문 곁에는 베데스다라는 이름의 연못이 있었습니다. 그 뜻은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는 행각 다섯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지붕이 덮여 있는 정자 5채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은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많은 병자들, 이들은 축제와는 상관없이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축제 때에도 사람들의 관심 밖에 벗어나 있는 그런 사람들이고 즐거워할 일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 당시의 병자들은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이 환자들과의 개념과는 다릅니다. 우리는 환자들에 대해서 별다른 선입견을 갖고 있지 않지만은 그 시대의 병자들은 죄로 인해서 저주를 받아 병든 것으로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병자들을 볼 때 그들의 시선은 따뜻하고 또 고운 것이 될 수 없었습니다. 얼마나 큰 죄를 지었길래 저런 병에 걸렸을까? 저 사람의 병은 그 사람의 죄 때문일까? 아니면은 그 아버지의 죄 때문일까? 이런 시선으로 병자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러니 병자들은 차라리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병자들끼리 베데스다 연못가에 함께 모여 있는 것이 어쩌면은 더 좋았을지도 모릅니다. 병자들은 베데스다 못가에 가만히 누워서 요양을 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뭔가 그들은 기다리고 또 기대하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3절 말씀 마지막을 보면은 병자들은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알려줍니다. 이 베데스다에는 어떤 전설이 있었는가 하면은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물이 움직이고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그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다 낫게 될 것이다 라는 전설이었습니다. 온천이나 광천수와 같은 것이 있었던 것 같은데 사람들은 그것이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휘젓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어쩌다 그 물에 몸을 담갔다가 효과를 본 그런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항상 병이 낫는 것은 아니다 보니까 물이 움직이는 것은 이것이 자연현상이 아니라 천사가 와서 물을 휘저어서 그런 것이고 아무나 낫는 것이 아니라 맨 먼저 들어가는 사람만 낫게 되는 거야. 이것이 하나의 전설이 되고 또 신화와 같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지만 병자들에게는 그 전설이 어떻게 다가오겠습니까? 그들에게는 너무나 귀중한 큰 희망이었습니다. 만약에 베데스다의 그런 전설마저 없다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이 병자들이 어디로 갈 수가 있겠습니까? 몸이 온전하지 못하다고 해서 성전에 들어갈 수도 없고 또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거리를 돌아다니기도 어렵습니다. 집안에 가만히 누워 있을 수만도 없습니다. 그 전설이 사실이든지 사실이 아니든지 병자들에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전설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병자들에게는 희망이 되고 그 희망이 그들을 살게 해줬습니다. 진실과 전설, 그들은 둘 중에 어느 것이든지 간에 나을 수 있다고 하는 그 소망이 있다는 것, 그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그 소망으로 베데스다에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진실 아닌 전설이 그들에게 희망 고문을 하게 된다는 것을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연못물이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뛰어든 사람의 병이 낫게 된다라는 것이 모든 병자들에게 공평한 기회가 주어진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지만은 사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실제로는 가장 먼저 물이 움직이는 것을 목격한 사람이거나 또 가장 몸을 빠르게 움직여서 그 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에게만 가능합니다. 베데스다 못가에 모여있던 많은 병자들 가운데서 맹인은 물이 움직이는 것을 절대로 먼저 목격할 수 없습니다. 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또 다리 저는 사람은 가장 먼저 몸을 빨리 움직여서 물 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혈기 마른 사람도 힘없이 누워있는 사람이 어떻게 제일 먼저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자비의 집이라는 이름을 가진 곳이었지만은 자신의 병 낫기를 위해서는 그곳은 절대로 자비의 집이 될 수 없었습니다. 자비가 아니라 오직 경쟁만이 있는 곳이었고 오직 1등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자, 또 혈기 마른 자들이 서로 동병상련의 정을 느끼면서 그렇게 지낼 수 있었겠지만은 이후에는 밀치고 끌어당겨야 하는 가장 비정한 연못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름과는 다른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희망을 가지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수 없게 만드는 희망 고문이 날마다 벌어지는 무자비한 집이 바로 베데스다였습니다.
이곳에 누가 있었는가 하면은 38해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요한은 이 병자의 투병 기간을 이렇게 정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냥 한 병자가 오랫동안 그 병을 앓고 있었다라고 하지 않고 38년이라는 이 기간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병자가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었는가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베데스다에 있는 수많은 병자들 가운데서 모르긴 해도 아마도 가장 가망성이 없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38년 동안 그는 그 병을 앓아왔고 38년 동안 자연적으로 그 병은 치유되는 일이 없었습니다. 연못안에 한 번도 1등으로 들어가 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 정도 되면은 베데스다에 있는 다른 병자들도 그 사람은 경쟁자로 여기지 않고 그냥 제쳐놨을 것입니다. 이 38년 된 병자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안 계시면은 아무런 소망이 없는 우리들의 모습을 바로 이 병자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병자였습니다. 주님께서 낫게 해주지 않으시면은 나을 가망성이 1도 없는 것이 우리들이었습니다. 죄로 인한 죽음의 병에서 누구도 건져내줄 자가 없고 우리의 힘으로 1등으로 물속으로 뛰어들어서 나음을 얻고 구원 얻을 수 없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였습니다. 우리는 이 병자를 통해서 과거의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아무 소망 없던 우리들에게 그러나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주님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너무나도 잘 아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소망은 베데스다 연못에 움직이는 물이 아닙니다. 가끔 찾아와서 물을 휘저어 놓는 천사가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세상의 어떤 전설도 아닙니다. 우리의 재력도 우리의 건강과 다른 어떤 것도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없습니다. 가망 없는 한 사람에게도 찾아오셔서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마침내 구원해 내시고야마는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주님은 38년 된 병자가 누워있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그는 앉아있기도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주님은 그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주님은 그의 가망 없는 상태를 보셨을 뿐만 아니라 또 분명 그의 마음속에 있는 절망스러운 상처도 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붙잡기 원하는 그의 간절함도 함께 보셨을 것입니다. 주님은 그런 그를 보시고서 물으셨지만 38년 된 이 병자는 아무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주님이 자신에게 주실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그는 몰랐습니다. 그는 자신 앞에 찾아오셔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말씀하시는 그분이 자신의 병을 고쳐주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주님이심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의 대답을 보면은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그는 예수님이 자신의 병을 고쳐주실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하고 그는 그저 주님의 역할만을 기대합니다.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지금까지 이러고 있는데 저를 좀 1등으로 못에 넣어주실 수 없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에게 주님은 그 전설의 주인공이 되도록 도와줄 이 도우미 정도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구원해 주는 것은 베데스다의 물이지 예수님이라고 생각하지 못했고 믿지도 못했습니다. 자신이 그 병에서 구원받으러 가면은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기는 길뿐이라고 생각했고 구원이 믿는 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 선물이라는 것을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셨습니다. 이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주님은 아셨습니다. 연못으로 가장 먼저 들어가는 일이 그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주님은 아셨습니다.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 자신이심을 주님은 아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주님은 한 번도 생각해 보지도 않았었고 또 한 번도 기대해 본 적도 없는 말씀을 그에게 들려주셨습니다. 그 병자가 기대하고 바라던 대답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제가 당신을 물이 움직일 때 1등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손발이 빨라서 당신을 가장 먼저 물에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고작 그는 이 정도의 대답을 바랐을 것이고 그 정도의 대답만 해준다 하더라도 그에게는 너무나 기쁘고 또 꿈 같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대답은 상상을 초월한 대답이었습니다. 당신을 도와주겠습니다 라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의 병을 제가 한번 고쳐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하는 명령이었습니다. 우리는 환자에게 얼른 병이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속히 잘 치유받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위로가 되는 말씀 외에는 해드릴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병을 낫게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위로나 권면이나 또 병 낫기를 기원하는 그런 말씀이 필요 없으십니다. 그냥 명령하시면 됩니다. 주님은 충분한 그러한 능력을 갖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바람과 바다를 향해 명령해도 바람과 바다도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님이 명령을 하시는데 누가 감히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38년 된 병 따위가 어떻게 주님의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한마디 명령에 38년 된 병은 그냥 줄행랑치고 말았습니다. 그는 즉각적으로 나와서 자리를 들고 걸어갔습니다. 자비의 집이지만은 자비가 없던 곳, 은혜가 필요한 곳이지만은 은혜가 없던 그곳에 주님의 은혜가 이와 같이 임하게 됐습니다. 본문 말씀을 우리는 은혜에 초점을 맞춰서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은혜가 누구에게 임했습니까? 38년 된 병자에게 임했습니다. 그는 어떤 자였습니까? 그는 가장 약하고 무능한 자였습니다. 38년 동안 가장 은혜가 필요했지만은 어떤 은혜도 경험해 보지 못한 자였습니다. 은혜를 입고 싶어도 가장 약하고 무능해서 받을 수 없던 자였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임했던 은혜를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은혜는 가장 약하고 무능한 사람에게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약하고 무능력한 자에게 은혜가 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이 가장 약하고 무능력한 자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또 그에게 찾아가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에는 명절 축제를 즐기러 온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축제에서 소외된 곳 베데스다에도 많은 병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주님은 38년 동안 희망 고문만 당하면서 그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베데스다 못가에서 누워있기만을 하는 것밖에 할 수 없는 자에게 찾아가셨습니다.
베데스다에 있는 모든 병자들을 주님은 단체로 다 치유해 주신 것도 아니었고 또 많은 환자들 가운데서 추첨식으로 누구를 고쳐줄까 하다가 하나 얻어 걸린 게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가 가장 은혜가 필요한 사람인지를 아셨습니다. 어떤 이는 제 발로 은혜를 찾아갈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는 주님이 찾아가 주지 않으시면은 그 어떤 은혜도 입지 못하고 절망 가운데 쓰러져 갈 사람이라는 것을 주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그와 같이 가장 약하고 가장 무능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은혜가 가장 필요한 사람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은혜는 그 성격에 있어서 물과 비슷합니다. 물은 가장 낮은 곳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곳과 저곳이 그 깊이가 비슷한 것 같고 또 저 정도면은 꽤 얕아 보인다 하더라도 물은 가장 낮은 곳이 어디인지를 알고 정확하게 최저점까지 흘러갑니다. 그처럼 주님의 은혜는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자에게로 흘러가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 필요한 것도 바로 낮아짐입니다. 가장 약하고 가장 무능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높아지기를 원하고 또 능력을 얻기 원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은혜는 그런 곳에 임하지 않습니다. 주님 밖에는 의지할 것이 없는 인생 가운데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주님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더 낮아지고 더 약해지고 또 더 무능력해져야 합니다. 세상은 그런 인생을 불쌍하다고 비웃겠지만은 은혜를 얻는 자가 더욱 복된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 보게 되는 것은 이 38년 된 병자는 가장 약하고 또 가장 무능한 자였을 뿐만 아니라 또한 믿음도 부족한 자였다라는 점입니다. 믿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수님은 병자들을 고쳐주실 때 그 믿음을 보시고서 고쳐주셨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병자들이 주님께로 찾아가기만 하면은 낫게 해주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 그 믿음을 보시고 주님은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말씀만 하셔도 멀리 있는 자의 병이 낫게 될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자에게는 그 믿음을 특별히 칭찬해 주셨고 또 그 믿음대로 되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38년 된 병자의 믿음은 무엇이었습니까? 그에게서 우리는 어떠한 믿음을 찾아볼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의 믿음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님께서 이렇게 물으셨을 때 주님이 낫게 해주실 줄 내가 확실히 믿습니다. 이 대답이 100점짜리 대답이겠지만은 그의 대답은 이 100점 근처에도 가지 못했습니다. 나를 물에 넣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는 거의 동문서답에 가까운 그런 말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 믿음도 없는 사람이 무슨 병 나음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주님은 그의 믿음 없음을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다른 대답을 해보라고 요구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병자 앞에 서 계신 분이 누구인지도 알지 못하고 주님께 대한 믿음의 고백도 하지 못하는 그였지만은 그의 병을 낫게 해주셨습니다. 믿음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100점짜리 믿음을 가진 사람은 주님이 38년 된 병자도 치유해 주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민사소송이라도 할 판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란 그런 것입니다. 자격이 안 되는데 주어지는 것이 은혜입니다. 원래 100점짜리 믿음이어서 그 믿음으로 병나음을 얻은 자는 사실 자신의 병나음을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자신의 그 고득점 믿음, 그 점수로 받은 보상이라고만 생각할 것입니다. 자신이 따낸 것이라고 그렇게 여길 것입니다. 물론 감사하는 마음도 있겠지만은 감사의 마음은 아무래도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38년 된 병자는 다릅니다. 믿음 과목에서 낙제한 사람을 주님이 합격시켜 주신 것입니다. 병나음을 얻기 위해서 그가 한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믿음의 고백조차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자에게 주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왜 그 사람에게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은혜라는 것이 원래 그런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격을 따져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면은 가장 약하고 가장 무능한 우리들에게는 얼마나 어려운 일이 되겠습니까? 1등한 사람만 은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면은 2등부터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자격과 어떠함을 보지 않으시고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 우리는 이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비가 점점 사라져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비의 집이 자비의 집이 되지 못하고 은혜가 메말라 버린 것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주님은 베데스다를 진정한 베데스다가 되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어떠함을 떠나서 은혜 없는 곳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곳곳에 가득 채워져서 그 은혜를 전심으로 찬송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